그 동굴에는 전설이 있다. 사람들이 사라진다는 전설이. 실존하는 전설에 실존하는 동굴이라면 계속해서 찾고있는것이 아닐까. 찾고찾다 무엇을 찾는지 무엇을 잃는지도 모른체 잃어버린것조차도 결국 모른체 계속해서 찾아 헤매이는 것은 아닐까. 이제와서 뒤돌아 나오기엔 그렇게 이 동굴에는 전설이 있다. 현재를 잊어 미래를 찾을 수 있다는 전설이 다시 돌아올 용기만 있다면, 그렇다면 다시 돌아올 적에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지금을 살고자 하는 마음을. 그럼 우라시마 터널은 건네려 한 것일까? 앗으려 한 것일까? 아, 안녕하세요. 음, 전통적인 장면들도 많이 있었지만 설정 자체는 재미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부족하기도 했지만서도 전체적으로는 음, 네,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영화 여름을 향한 터널, 이별의 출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남주가 웃는 장면은 무언가 너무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예, 음, 그럼 감사합니다.